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어버너 사피아노 소가죽 기본 카드 지갑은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자세한 정보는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카드 지갑은 남녀 공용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현재 할인 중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어반이즈 소가죽 해킹방지 카드 지갑은 세련된 디자인과 안전성을 자랑하며 현재 12,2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디랩 심플 카드 지갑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겸비한 제품으로 가격도 9,400원으로 합리적입니다. 마음에 드시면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O.HEAH 심플 슬림 카드 지갑 1+1 22,800원에 할인 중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으로 실용성을 더해주는 제품입니다. 확인해보세요.